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유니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예전에 유니슨은 이제 대우그룹의 이제 계열사였다가 이게 대우가 이제 그 그룹 전체가 이런 법정 관리 들어가고 하면서 주인이 뭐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그러다가 일본 도요다에게도 넘어갔다가 나중에 이제 도요다가 국내 사모펀드에게 회사를 매각을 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그 사모펀드가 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그 풍력발전 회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대우그룹이 예전부터 미래 사업으로 키워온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유니슨의 사업 구조를 보시게 되면 단순히 이제 그 풍력 발전기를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운영해서 여기서 나오는 수익, 그러니까 전기를 팔아서 수익을 내는 이 그 개발부터 또 건설, 그다음에 이걸 유지, 운영 보수까지 모든 분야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2메가와트부터 10메가와트까지, 근데 아직까지는 15메가짜리 그 대형을 아직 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10메가와트가 가장 큰 자체 개발, 자체 그 제조를 할 수 있는 그런 풍력 타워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지금 육상에서 우선 사업을 시작했고 이제는 해상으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난 1분기 실적 보면 전체 100%가 이 풍력 발전 사업에서 매출액 대부분 다 나왔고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터빈 쪽이나 타워 이런 곳에서는 유니슨이 사업을 하고 있고, 또 그 외에 뭐 블레이드나 하부 구조물 같은 경우는 다른 협력업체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요번 1분기 실적을 놓고 보면 그 내수 쪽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발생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매출 외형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풍력이나 태양광 같은 신재생에너지 쪽에다가 투자를 거의 대부분 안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에너지 정책 자체가 이제 과거 회귀형 정책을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글로벌 흐름과는 굉장히 반대되는 정책을 해왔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런 풍력 타워, 그러니까 풍력 발전을 주력 사업을 하고 있는 유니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실적도 굉장히 나쁘고, 그렇지만 이제 외부 투자를 받으면서 근근히 버텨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아네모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 사모펀드인데 이쪽이 그 9.21%로 최대주로 있고, 이쪽은 이제 사모펀드 쪽 BTS 제1호 사모펀드가 1호인데 이쪽에 삼천리 자산운용이 4.95%, 근데 국민연금이 한 70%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이런 풍력발전 쪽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유니슨의 풍력발전 SPC 그 계열회사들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2013년도에 이제 이미 완공이 되고 상업운전을 하고 있는 의령 풍력발전소, 이건 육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광 백수 풍력발전도 역시 육상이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이제 그 아이오라는 것도 있고 정암 풍력발전, 육백산 풍력발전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건 이제 아직 개발 중인 거고, 그 외에 이제 오미산 풍력이나 동강 풍력발전, 구룡 풍력발전 등은 이제 건설 중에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이 회사는 최근에 중국의 밍양이라는 세계 5위의 풍력발전 회사와 그 전략적 제휴를 맺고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중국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미국이 중국 업체들에 대해서 미국 풍력발전이나 이런 친환경 사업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우회 통로로 우리 한국에서 이 한국 기업과 이 45대 55, 그래서 55가 유니슨 몫입니다. 그래서 밍양과 유니슨이 만든 이 합작법인은 그 한국 기업으로 분류가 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밍양은 그 대신 15메가와트짜리 그 풍력발전 타워, 이 터빈이나 이런 것들을 기술을 이 유니슨에다가 이전해 주기로 한 겁니다. 왜냐면 이 풍력발전에 대한 이 15메가와트 대규모 대형 터빈은 이 밍양같이 이런 회사가 갖고 있던 기술이기 때문에 이를 이제 유니슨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서 15메가와트짜리 대형 터빈을 직접 제조를 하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기존에 유니슨 자체 기술을 개발한 10메가와트짜리에다가 15메가와트짜리까지 이 더 대형인 이런 그러니까 풍력 발전에 사용되는 이런 터빈을 갖게 돼서 더 보다 사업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유니슨이 순수 국내 기술로 10메가와트짜리 해상풍력 터빈을 개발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이게 전체 시장에서 한 1조 원 정도의 수주를 가져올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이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에 대한 투자가 많이 좀 줄어든 상태긴 하지만 지난 5월에 총선에서 이쪽 그 민주당 쪽이 이제 다수당이 되면서 이 관료들도 조금씩이나마 이쪽 풍력이나 태양광에 대한 투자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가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런 친환경 쪽에다가 투자를 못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그 RE100도 제대로 못 지키고, 그다음에 2050 탄소 저감 정책에도, 그러니까 국제협약이죠. 이것도 못 맞추는, 어떻게 보면 이런 환경 문제에서는 깡패 국가가 돼버린 그런 것 때문에 이 고위 공무원들도, 이 관료들도 이제 뒤늦게 이제 이런 투자에 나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도 그렇게 이런 친환경이나 이런 부분, 친환경 발전이나 이런 부분은 정부가 우선 나서서 투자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민간이 뒤따라가는 그런 양태를 나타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정부가 손을 놔버리니까 민간도 여기에 나서서 투자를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문제로 이제 풍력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서 대부분의 업체들이 해외로 풍력 발전 사업을 찾아서 해외로 나간 경우가 많죠. 근데 그런 면에서 유니슨은 해외로 나가기에는 국내 자본도 부족한 상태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점점 작아지고 있는 그런 회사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그 대표적으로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새만금 해상풍력, 이게 이제 나름대로 뭐 전북대 교수 집안에 무슨 부정부패가 있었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빈대 상칸에 무슨 그 빈대가 한 마리 있다고 그 빈대 때문에 초가삼간을 다 태워버린 꼴로 이 서남권, 그러니까 주로 호남 지역이죠. 호남과 제주 지역에 이런 신재생에너지 인허가를 전면 중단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3년여 동안 태양광도 그렇고 이 풍력도 그렇고 거의 인허가가 나오지 않았죠. 하지만 이제 영남권, 그 동남권은 여전히 해상풍력이나 이런 쪽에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종의 또 지역 차별 그런 말도 나올 정도로 내부적으로는 좀 그런 뒷말이 많은 사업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그 지역 차별 사업이기도 했고 문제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니슨 같은 경우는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계속 회사가 좀 더 어려워졌고, 지금 보시게 되면 주가도 뭐 555원이면 그 동전주가 돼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이게 그 유상증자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당 가치가 계속 희석되면서 주가가 많이 흘러내린 상태인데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른 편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가 그 탄핵이 되면서 대기업들이 이제 RE100 투자에 본격적으로 나서는 모습이 지금 탐지가 되고, 그에 따라서 유니슨이 풍력발전소로 또 해상풍력이나 육상풍력이든 여기서 발전한 석유를 친환경 그 에너지를 이용한 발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생산된 에너지를 사서 쓰면 그건 RE100을 달성하는데 나름대로 기여하게 되는 그런 에너지인 것이죠. 그래서 유니슨이 지금 이런 육상 발전, 육상 풍력 발전으로 운영하고 있는 풍력 발전소들은 여기서 생산된 전기를 이제 대기업들이 RE100 달성을 위해서 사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유니슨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그 다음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을 자체 풍력 발전에서 발전된 전기를, 에너지를 팔아서 일부 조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풍력 발전이나 이런 데 계속 그 투자가 이연됐던 것들이 본격적으로 투자가 다시 늘어나게 되면 유니슨 같은 경우는 내수시장 쪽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 고개를 쳐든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그 윤석열 탄핵과 맞물려서 여기에 이제 그 유니슨의 선취매가, 스마트머니들의 선취매가 들어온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